안녕하세요. IT 분석 전문가입니다. 최근 미국 해안경비대에서 열린 신문에서 오션게이트의 전임 계약자 안토넬라 윌비가 증언을 했습니다. 작년에 침몰한 타이탄 잠수정이 매우 복잡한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잠수정의 초단파 기저 음향 위치 측정 시스템은 소리핑을 통해 속도, 깊이, 위치 데이터를 생성했는데, 이 데이터가 자동으로 매핑 소프트웨어에 로드되어야 할 것을 수작업으로 노트북에 기록하고 엑셀에 입력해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업데이트는 5분마다 시도되었으며 상당히 느린 수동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윌비가 표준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것을 권장했으나 회사는 자체 시스템을 개발하려 했지만 시간 부족으로 실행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또한 2022년 Dive 80 후에 잠수정의 상승 중에 크게 들린 폭발 소리도 증언했습니다. 이 소리는 압력 선체의 변화로 인한 것이며, 잠수정의 파일럿 스톡튼 러시가 잠수정을 발사 메커니즘의 격벽에 충돌시킨 후 발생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부상자는 없었으나 이후 검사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